음, 이제 삼십칠 번 순서 문제 A번부터 이제 C번까지 박스 해설에 이어서 이제 해석해 볼게요. 일단 봅시다. A번. 때때로 가장 현명한 것은, 근데 어떤 것? 한 사람이 할 수 있는, 그럼 뭐예요 이제? The smartest thing that a person can do 이렇게 된 거죠. Is quit. 여기서도 사실은 to 동사가 빠진 거예요. to 동사에서 이제 to가 생략된 거예요. 어떻게 봐요? 한 사람 뭐 그러니까 개인이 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것은 그만두는 것이다. 있어요. 그 다음 볼게요. 비록 이것이 사실이지만 그것은 also 또한 되었다. A tired. 이제 여기서 뭐예요? 피곤하면 안 돼요. 피곤한 아닙니다. Argument는 논쟁인 건 아시겠죠? 봐봐. I'm sick and tired of it 하면은 나는 그거 질렸어. 그거는 이제 별로야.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미 구태의연한 played out도 같이 되는 거예요. 논쟁이 되었다. have 피피가 해석법이 일 번 뭐뭐 했다. 뭐뭐 해본 적 있다. 이 번 뭐뭐 해왔다. 삼 번 이제 뭐뭐가 끝났다. 사 번 결과적으로 뭐뭐 하게 되었다 정도가 있어요. 이거 뭐 경험 계속 이런 거 이제 문법 용어를 좀 빼볼게요. 나중에 문법 용어를 해야 되지만 일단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이제? 비록 이것은 사실이긴 하지만 또한 이미 구태의연한 논쟁이 되었다. 이 얘기는 뭐예요? 현명한 게 그만둔 것 인정은 하는데 누구나 하는 말이고 참신한 게 필요하다. 대안이 필요하다. 이 얘기예요. 그 다음 봅시다. 그래서 A번 마지막 문장이에요. Sunk cost가 doesn't always, 항상 나쁜 것이 될 필요는 없다. 여기서 알아둬야 될 표현 don't have to, don't need to, need not 동사원형. 이건 뭐다? 뭐뭐 할 필요가 없다. 꼭 뭐뭐 할 것은 아니다. 근데 잠깐, 뭐뭐 해선 안 된다. 이건 뭐가 있죠? Must not 그리고 may not 이런 표현이 있어요. 이제 금지지, 금지. 그럼 뭐예요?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다? 나쁜 것이 될 필요가 없다. 좋은 면도 있을 수 있다. 가능성을 열어둠 입니다. 아셔야 돼요. 응, 그러니까 저번에 이제 해설강에서 얘기한 거죠. 좋은 면도 있을 수 있다. 그러면 이제 반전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다음엔 볼게요. B번에 이것은 사람들이 길이나 추구를 계속 하도록 이끈다. 어, 명확히 피해야 할, 그러니까 거부해야 할, 이 정도로 해석할게요. 일단 봅시다. lead 목적어 to 동사하면은 목적어가 to 동사 하도록 만들다, 이끌다, 어, 야기하다. 네요. lead 목적어 to 이제 명사 하면은 목적어가 어디에 가도록 이끌다. lead to 명사 어디로 이끌다 가다, 이 정도가 돼요. 응.
응. 그럼 뭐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이것은 사람들이 분명 피해야 할 길이나 추구를 계속 하도록 이끈다. This는 당연히 뭐겠어요? This는 지금 나쁜 얘기하는 거죠. This는 sunk 뭘까? Sunk cost fallacy가 되겠죠. 그러니까 봐봐요. A번에서 마지막에 뭐다? 마지막에 나쁜 것이 될 필요는 없다. 그럼 A에서 B로는 못 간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절대로. 알겠죠? 네. 그럼 봅시다. 이거 for example 아니죠? 예를 들면 사람들은 자주 남아있는다. 있다. 어, terrible 끔찍한 관계에. 야, 알죠 다. 그 다음에 이거 볼게요. Simply because, just because 단지 뭐뭐 하다는 이유로 이렇게 해석을 해볼게요. Invest 아까 얘기했던 투자하다. 이건 뭐지? 음, 실수했네요. 잠깐. 투자하다. Great deal 엄청난 양을 into 뭐뭐로 뭐뭐 안으로. 그 다음에 여긴 뭘까요? Them은 당연히 뭐다? 아까 위에서 얘기한 terrible relationships 가 되겠습니다. 볼게요. 그 뭐야? 어떻게 돼요? 단지 그들이 엄청난 양을 그들의 자신의 엄청난 양을 그러한 관계에 투자했다는 이유에서. 이 얘기는 뭐예요? 시간이든 돈이든 뭐 감정이든 뭐든 간에 투자를 너무 많이 해버려서 손절을 치지 못한다. 그러니까 그러한 끔찍한 정말 안 좋은 관계에 계속 남아있는 것이다. 이 얘기죠.
비트코인과 같은 코인, 주식 정도로만 얘기하겠습니다. 볼게요. Or 혹은 뭐 한다? 혹은 누군가는 어, 사업에 돈을 계속 쏟아부을 수도 있다. Pour, 쏟아붓다. 그래서 it is pouring 이러면요, 비가 완전 많이 내리고 있어 라는 뜻입니다. It's pouring. 근데 이거 봐봐. That is clearly a bad idea in the market. 시장에서 어, 분명히 안 좋은 생각인. 이게 뭐예요? 시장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피해야 할 것에 어떤다? 중단하지 않고 돈을 막 투자하고 쏟는 것. 결국 뭐예요? 이것도 결국 매몰 비용을 오류겠죠. 그럼 뭐야? 이런 거를 이제 하면 안 된다는 얘기가 나와야 되잖아. 그죠? 지워버리지. 그럼 뭐예요? 여기서 이제 나와야지. 이 내용 뒤에 A번의 내용인 현명한 것은 그만두는 것이다. 하나 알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B 다음에 A 순서 란 얘기입니다. 이거 이해하셔야 돼요. 그 다음 보시죠. Actually, 사실은 당신은 이러한 인간의 성향을 이용할 수 있다. 당신의 이익으로. 이게 뭐예요? 일단 this human tendency는 뭐야? 이러한 사람의 인간의 성향. 이게 뭐예요? 아, 아까 얘기했던 sunk cost fallacy. 손절 못하는 그러한 것. 어.
이익이 될 수 있다. 이건 뭐예요? 좋은 게 될 수 있다. A번 마지막에 나온 항상 sunk cost가 나쁜 게 될 필요는 없다. 로 해서 여기로 연결될 수 있구나. 그러면은 B, A, C 순서구나. 알아야 된다는 거죠. 생각을 하면서 읽으셔야 돼요. 당연히 해석하면서. 음. 여기서 like는 뭐뭐처럼입니다. Like 뭐뭐처럼. 뭐야? 그럼 뭐야? 많은 돈을 투자하는 누군가처럼 개인 트레이너에게. 이게 뭐예요? PT 받으려고 돈을 많이 투자하는 사람처럼. 근데 어떤 사람이야, 이 사람이? 뭐야? 뭐예요? 어, 확실히 하기 위해서 뭐요? 그들이 그들의 헌신 뭐 아니 commitment 이제 뭐 노력 이 정도예요. 으로 따라가는 것을. 이게 뭐예요? 계속해서 노력하고 힘든 것을 그런 여정을 아까 path 얘기했죠. 따르는 것을 확실히 하려고. 이게 뭐예요? 이미 돈도 많이 냈고 돈이 아까워서라도 한다. 여기서는 운동에서 운동을 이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뭐야? 빠져나갈 구멍을 없, 없애는 것. 이 정도 생각하셔야 돼요. 그럼 봅시다. You too. 당신 또한 많은 양을 투자할 수 있다. 이거 이제 이해가 되셔야 됩니다. 이거 이해 못하면 이제 큰일 나요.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거야? 아, 이게 손절 못하는 거 있다고. 내가 돈을 하도 많이 투자하던가 아니면은 이제 막 아깝잖아. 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피티나 그런 거 할 때 후불 아니죠? 선불이죠? Upfront는 뭐냐면요. 선불로란 뜻이에요. 당신이 stay on the path, 그 길에 계속 머무르는 것을 확실히 하기 위해서.
근데 당신이 어, 있고 싶은 path를 꾸며주니까 길이겠죠? 이게 뭐예요? 당신 또한 당신이 계속 머무르고 싶은 길, 여기서는 이게 선택이겠지? 노력해야 하는 것. 에 머무르는 것을 확실히 하기 위해서 많은 것을 선불로 투자할 수 있다. 아예 발 빼고 많은 것을 얻기 위해 선불로 돈 많이 내고 뭔가를 계속 울며 겨자 먹기로 하더라도 하도록 할 수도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치? 돈 많이 내고 이거 환불 안 되는데요. 아니면 위약금 좀 내는데요. 그러면은 돈이 아까워서라도 조금 더 하잖아요. 그 얘기 하는 거예요. 그 얘기. 이해하셨길 바랍니다. 음. 궁금한 거 있으면 리플도 주시고요. <clears throat> 또 다른 걸로 찾아뵙죠.